춘식이의 하루. 일어나자 춘식아. 싫어 싫어. 일어나자 일어나야 돼. 싫어 싫어. 안 일어나면 간지럽힐 거예요. 까치. 아, 알았어, 일어날게. 춘식아 양치를 하러 가자. 아이차. 양치하고 가글하고 세수를 하자. 치카 치카. 우두두두 패, 우두두두 패. 이제 샤워를 하자, 춘식아. 세수를 해줄게. 문질 문질. 춘식아 밥을 먹자. 잠시만 기다려. 내가 밥 해올게. 전자레인지 이거 끄고. 똑바로 안, 앉을 수 있니? 앉을 수 있네? 춘식아 너 오렌지 좋아하지? 이거는 밥, 밥, 여기 있는 밥 먹고 줄게. 손을 씻고 올게. 이거 씻고 오고 손 씻고 올게. 추추추추, 추추추추. 다 씻었으니까 이제 줄게, 맘마를. 집어서. 오늘도 역시 계란볶음밥에 물 넣은 거군. 아, 묻었네? 이제 <laughs> 이거 줄게. 짭짭 상큼하지? 이거 다시 돌려놓고 올게. 전자레인지 문을 열고 넣고 사공오팔삼 찍찍찍 됐다. 이제 모자를 쓰자. 잠시만 기다려. 토끼 모자를 쓰자, 춘식아. 여기 있어봐.
내가 모자를 씌워줄게. 얼굴이 안 보이는구나. 내가 들어줄게. 이제 챌린지를 찍자. 모자를 벗자. 잠시만 기다려. 내가 모자 갖다 놓고 올게. 이게 떨어졌네. 이걸 줍자. 원래대로 놓고. 춘식아, 기다려봐. 내가 간식을 해줄게. 유모차를 치우고 간식을 주자. 우리 춘식이는 포도를 좋아해. 포도를 먹자, 춘식아. 다시 갖다 놓자. 어, 벌써 산책 나갈 시간이네. 산책 가자, 춘식아. 유모차에 차. 뜨드드드. 이제 같이 가. 우르르르 배. 이제 이제 잠자러 가자. 영차 영차. 오이자. 춘식이의 하루 끝. 토닥토닥.